좋습니다, 써니고. 자, 로얄 셰프가 출시했죠. 아, 공짜로 주네 이거. 개꿀. 14렙 찍었고 엘리트 레벨까지 바로 갑니다. 풀 레벨. 흑백 요리사 바로 만렙 찍었고요. 덱은 이 팩카드로 하겠습니다. 진화파케 시너지 정말 좋을 것 같거든요. 이제 바로 랭크 게임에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만렙 찍은 건 좋은데 이거 처음에 이거 게이지 채워줄 때 이거 너무 느리더라고요. 이거. 아니 뭐 한 30초는 기다려야 돼. 응? 아, 상대도 로얄 셰프네. 오케이. 아니 뭐 짭 흑백 요리사답게 요리 만드는데 겁나 오래 걸립니다. 아니 뭐 처음에 뭐 팬케이크 만드는데 뭔 30초나 걸려. 그리고 타워 이제 잘못 뒀습니다, 상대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분노 좋고, 쉣. 괜찮아요. 그래도 지금 많이 때렸죠. 좋아요. 자, 지금 레벨업 렘라한테 썼지. 그렇겠지. 지금 상대가 약간은 비슷한 덱인 것 같거든요, 느낌이. 어쨌든 쟤도 로얄 셰프에다가 거기다 페카까지. 이거 좋은 거 눈치 깠네. 아, 나만 써야 되는데. 야, 큰일났다. 잠깐만. 야, 얼법 잘못 뒀다. 이거 큰일났다. 아, 맞아. 아, 까짓 거 멋있게 맞아줍니다. 한 대는 더 때리지 마라. 오우, 15레벨이라서 이게. 아니 14레벨 했으면 저 정도 안 때렸을걸. 오케이, 로고 잘 죽고. 어차피 뭐 죽은 애잖아 너네. 뭐 상관없지. 근데 약간 조졌네. 아, 이게 처음에 너무 세게 들어갔나? 근데 어쨌든 지금 타워 빠졌고. 오케이. 또 페카? 아, 페카 그만 빼 이제. 페카 빼지 마. 진화 페카 빼지 마라. 오케이, 엘릭스 없고요. 좋아요. 이러면 다행히 비슷하게 갑니다. 아니 저기다 팬케이크를 왜 던지냐. 아니 타워야, 어? 다 죽은 애한테 팬케이크를 왜 먹여? 어? 뭐 마지막 만찬이야? 어? 뭐하는 짓이니 도대체? 다 죽어간 애한테 팬케이크 먹이는 애는 처음 봤다 진짜. 아, 도둑 잘못 뒀다. 아, 아니 거기다 팬케이크를 왜 써? 와, 16렙. 잠깐만 이거 설마? 어? 아니 이게 말이 돼? 아니 체력이 <laughs> 뭐야 저게. 아니 체력이 저게 된다고? 아, 큰일났다 이거. 지금 타워 나오잖아요. 아, 타워 나왔잖아. 게다가 지금 페카도 나올 텐데 어떻게 이거 지금. 이거 페카 나와도 오른쪽 올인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제발 제발 제발. 아니 도두가 1대에다 때린 줄 알았네 순간. 오케이, 이렇게 터졌다 터졌다. 나이스. 이러면 몰라. 아, 진짜 상대 16렙 페카 때문에 이렇게 망할 뻔했네 게임. 오케이, 일단 렘라 잘 가고. 괜찮아. 아, 나 얼법 안돼. 얼법한테 주지마. 안돼. 아, 진짜. 어? 오케이, 살았어. 좋아. 오히려 좋아. 살았으면 된 거야. 잡고. 아, 잘못 뒀다. 오늘따라 왜 이렇게 잘못 두냐 이거. 일드도 이러면 싸먹히면 안 좋은데. 근데 귀중한 것들 지금 다 먹혀버렸잖아요. 어떻게 이러면 지금. 뭐야 저거는. <laughs> 아니 저건 또 뭐한 짓이지? 뭐 진화 고울이 둔 것도 아니고 뭐 저기다 그냥 고리를 둬버리네. 감사합니다 일단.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거. 잠시만요. 그렇지, 됐어. 아, 이게 페카를 지금 아까처럼, 아까 상대처럼 딱 멋있게 막 16렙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이거 쉽지가 않네 이게. 지금 나갔냐? 아니 이제 와서 나가면 뭐해? 어? 뭐야 이거. 오케이. 일단은 생각보다 쓸만합니다. 예. 아니 그러니까 생각보다 뭐라 해야 돼 이거를. 뭐 처음에 봤을 땐 사기였는데 어쨌든 너프를 먹고 나왔기 때문에 조금 구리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역시 좋았다. 뭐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그냥 뭐 한마디로 그냥 좋다. 뭐 그렇게 사기도 아니고 그렇게 구리지도 않은, 예. 적당한 것 같은데? 아니 뭐 사기일 수도 있어. 뭐 사기일 수도 있긴 한데 이게 약간 애매해요. 아 잠깐만, 이거는 큰일 났다. 안 큰일 났고요. 자 그렇지, 로고 15렙 좋았어. 저렇게 해서 바통 빼게 만든다. 아 사기네. 이 타워 아니었으면 바통 빼지도 않았고 그러면 경기를 이기지도 않았겠죠? 근데 얘 뭐야? 얘 잡아. 아 잠깐만, 아, 유닛 뺄걸. <laughs> 아 다 채워졌구나 게이지. 이러면은 페카 들어가야죠 일단. 자 왼쪽 빼주고. 이 뭔 덱이야? 자 일단 이러면은 페카 16렙까지 가능하거든요? 확실히 이거 다음 유닛 뺄 때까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페카 17렙까지도 가능합니다. 근데 일단 그 전에 빼야지. 일단은 근데 뭘 두기가 애매하다 이거. 얼법? 오케이, 일단 16렙까지 좋아. 이거 타워도 빠졌어. 지금 상대 굉장히 난감합니다. 타워를 뺐는데도 더 빼야 돼. 이 빅스펠 뭐지 이거? 일단 도둑 그래. 렘라르 들어가도 됐긴 한데 와 16렙 이랬 16렙 미쳤다 이거. 안 죽어 쟤는. 죽지를 않아. 게임 그냥 끝난 거죠 이거는. 이것도 게임 끝났다니까? 포기 안 해? 포기 안 해? 아 그래, 아직 포기하기 좀 이르고 좀만 기다려봐. 진화페카 17렙 들어간다 이거. 이거는 진짜 지옥일 텐데. 자 바로 15렙 찍어주고. 또 나갔어? 아니네. 오케이. 자 그래도 너무 방심하면 안 돼 이거. 상대 뭐 갑자기 미친 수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침착하게 갑니다. 오른쪽 대충 맞고. 아 대충 맞긴 너무 무섭다. <laughs> 자 가자 가자. 팩 하나 더. 그렇지, 오른쪽 버려. 나는 3크라운 간다. 어? 너는 그 조그만 거 1크라운 노릴 때 나는 통 크게 간다. 응? 크게 크게 갑시다 좀. 어? 좀 멋있게. 그렇지, 오른쪽 뚫렸어? 잘했어. 나는 3크라운으로. 이게 클로지. 역시 좋아. 자 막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 이래서 만렙 찍어야 됩니다 여러분. 네, 바로 셰프 만렙 찍읍시다. 응? 아니 호구가 아닙니다 이거는. 진짜 찍어야 돼요. 응? 지금 안 쓰면은 손해. 인생 절반까지는 아니고 한 3분의 2 정도 낭비입니다. 잠깐만 이거 일단은 로고가 알아서 해주겠지? 오케이.
자, 케이크 타임 지럽게 다 반대쪽 바로 그냥. 응. 메나, 아, 뭐야. 대포까지. 아, 한 방에? 그렇지. 렘라 한 대 친다면? 어우, 잠깐만. 기뻐할 때가 아니고 맞을 때야? 설마? 그렇지. 지금 뭐 상성은 일단 개꿀인 것 같거든요. 메나, 뭐 대포랑 메나가 좀 킹받긴 한데 어쨌든 페카니까. 바로 갑시다. 아, 바로 잡읍시다. 예. 괜찮아, 괜찮아. 이 조합을 못 막습니다. 아, 파볼이 있네. 아. 그래도? 와, 잠깐만. 이걸 한다 쳐버린다고? 진짜 무섭다. 자, 이러면은 케이크도 완성됐거든요. 뭘 빼지? 아, 로고밖에 없어요. <laughs> 로고 10분에 은근 나쁘지 않더라고요. 예. 잠깐만. 아, 잠깐만. 저건 좀 별론데? 잠깐만. 난감한데 약간? 잘못됐다. 큰일 났다 이거. 야, 호그라이더 빨리 잡아. 그렇지. 아, 그렇지가 아니야. 하, 잘못 떴네 이거. 뭐하냐. 페카야. 페카를 저기다 두면 어떡하냐. 몰라. 어차피 못 막아 이거 지금. 지금 맨날 빼가지고 막으면 진짜 말이 안 돼. 페카야 살아야지. 아, 매도 돌아왔구나. 이거는 분노 안 써도 돼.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수비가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페카를 빼야 되는데 엘리서가 안 됩니다. 큰일 났어 이거. 일단 로고 둬야 돼. 근데 어차피 파볼 때문에 소용없네. 버려 그러면. 버리고 그냥 왼쪽 가야겠는데? 오른쪽 어차피 뚫리고 왼쪽 준비. 진화 페카 17렙 한번 보여줍시다. 자, 렘라에도 준비하고. 근데 이러면 렘라한테도 줘가지고 이게 좀 애매하다. 오, 뭐야. 머스킷병을 잡는다고 저기서? 파벌이 있어가지고 일단은 한꺼번에 너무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조금 분산시켜서 들어갑시다. 예. 아, 파벌 저기다. 그렇네. 예. 망할. 이렇게 한 번에 들어갈걸. 자, 진화 페카 있죠? 일드도 일단 살아있기 때문에 갑시다. 아, 잠깐만. 머스킷병 뭐야 저 자식. 오, 그렇지. 차. 아, 잘못 떴다. 아니, 대포 언제 뒀어? 아니, 이런. 어? 분노까지 잠깐만. 아, 저걸 못 때려? 도둑! 와, 씨. 저걸 막는다고? 상당한데, 이거? 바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일단 얼법 토바. 아, 씨. 아, 팬케이크 쟤한테 준다고? 오, 오히려 좋아. 그렇지. 그래, 상대 뭔 짓 할지 모르니까 천천히 가, 일단. 진짜 이상한 짓 해버리네. 이걸 페카 앞에 매나는 뭐야, 이거. 무슨 상대입니까, 이거? 잠깐만. 야, 뒤에 머스키병. 와, 큰일났다. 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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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 오우씨. 바로 갑시다. 야, 호그라이더 뭐야, 이거. 야, 큰일났다, 이거. 호그라이더 안 돼. 야, 설마? 렘라야!